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정말 생 민낯을 이렇게 카메라 앞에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저에게 되게 의미 있는 날이 된 것 같습니다. 쌩얼 공개! 두둥! <laughs> 머리까지 다 말리고 온 상태이고요. 스킨케어를 해볼 텐데 먼저 이거 시카플라스트 에센스 토너 <laughs> 얼굴을 발라주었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저는 얼굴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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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스킨케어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마에 이거 액티브레이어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녹는 팩이에요. 녹는 팩. 그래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 필름을 벗기면, 저는 이 필름을 예전에 이마를 붙인 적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얘는 버리는 거고요. 요거를 이마에 이렇게 탁 붙이면, 으아! 이게 콜라겐이에요. 이게 이 필름을 싹 걷어내면 이렇게 콜라겐들이 붙어있거든요. 얘를 이젠 미스트를 사용해가지고 녹여보겠습니다. 싸라랑 사라졌죠. 그리고 이거 떨어진 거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게 콜라겐이어가지고 피부 탄력에 좋고요, 모공에 좋고요, 그리고 미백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마가 지금 좀 집중적으로 미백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마에만 해줬고요. 사실 이쪽 눈 밑에 하는 거랑 여기 얼굴 볼에다가 해주는 것도 있는데요. 이마에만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붙여야 되는 것들을 이마에 따로 붙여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 이렇게 바르고요, 스킨케어를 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근데 건조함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건조함을 느끼니까 다른 스킨케어를 같이 하자니 이 콜라겐 얘가 녹은 자리가 약간 끈끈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지금 살짝 이마를 이렇게 만져보면요, 보이려나? 이렇게 딸려오는 게 있어요. 이 느낌이 양볼에서 난다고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별로입니까? 저는 그냥 이마에만 이렇게 해주고 스킨케어를 여기서 끝내셔도 되고요. 아니면 크림을 이제 발라주면 되는데 이마에서는 끈끈한 느낌이 잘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마에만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마 스킨케어를 뭐 할까요 말까요? 좀 이따가 손이 가면 하고 안 가면 안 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양볼에는 이 세럼을 사용을 할 건데요. 질문 중에서 바르는 양을 적게 하라고 하는데 얼마나 적게 해야 돼요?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여러분의 <laughs> 얼굴 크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제가 얼마나 쓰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죠. 없는데 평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에 앰플을 쭉 짜줬다, 요 정도씩 썼다. 그러면 적게 사용한다는 거는 여기에 반만 아니면 3분의 1만 요 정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평소에 저는 적게 쓰는 편인 것 같아요 하시면 그 적게 쓰는 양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평소에 저는 좀 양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하시면 줄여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참 얼마나 쓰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이 앰플이요, 트러블성 피부에 좋은 앰플인데요. 이렇게 바르고 났을 때의 느낌이요, 산뜻해서 좋아요. 끈적이는 거 없고요. 정말 요즘 시기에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산뜻함이 그냥 쉽게 날아가서 건조해지는 그런 산뜻함 아니고요. 정말 속은 촉촉한데 피부 겉에는 남아있는 느낌이 안 드는 그런 세럼이어가지고 벌써 산뜻해졌어요. 네. 지금 완전 피부 겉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너무 산뜻하게 지금 흡수가 다 됐기 때문에 이제 크림을 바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크림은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수딩 크림이에요. 이거는 손등에 이렇게 짜고요. 저는 눈가가 너무너무 건조해가지고 눈을 먼저 바르고요. 이거 나이아신아마이드 가루입니다. 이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크림이랑 잘 녹습니다. 그래서 제형이 바뀌지도 않아요. 보통 이런 가루 타입이나 연고가 화장품 크림이랑 만나면 제형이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건 없어요. 닥터지 크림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 가루랑 궁합이 잘 맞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형이 바뀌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스킨케어가 끝이 나요. 그러면 이만큼이나 남았거든요. 저는 항상 양 조절을 실패합니다. 정말 매일 실패해요. 근데 매일 나아지지가 않아요. 하하하. 저 이마에 오늘 발라줄게요. 이마에 아까 이렇게 끈끈했잖아요. 그런데 이마에 그래서 이렇게 누르듯이 발라줘야 됩니다. 누르듯이 롤링을 해주면요, 약간 가루 같은 게 몽골몽골 생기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가 금방 흡수가 돼요. 짠! 이마. 이젠 끈적이는 느낌이 사라졌습니다. 완전 신기해요. 이렇게 하고 끝입니다. <laughs> 저의 스킨케어는 이렇게 해서 끝이 났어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시카 에센스 토너로 피부에 흡토를 시켜주었고요. 양볼은 파티온 세럼을 사용을 해줬고요. 이마에는 액티브레이어 붙이는 흡수시키는 팩을 해줬고요. 크림은 닥터지 블레미쉬 수딩 크림을 사용을 해줬습니다. 짠! 이렇습니다. 저의 스킨케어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양인 거 아시죠? 적은 양. 내 얼굴 사이즈, 내 얼굴 피부가 원하는 정말 딱 마지노선의 수분만 채워주시는 거예요. 과하게 바르면 트러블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트러블성 피부가 되기 전에는요, 정말 피부가 너무너무 건강해가지고 어떤 스킨케어를 매일매일 다르게 도전해가면서 발라도요, 피부가 그냥 다 받아들인 그런 피부였고요. 많이 발라도요, 트러블이 나지 않는 너무 선택받은 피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제 피부는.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과거의 저의 습관을 버리기가 진짜 쉽지 않았어요. 트러블이 너무 고생이다 하시는 분들, 제가 앞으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우선 화장품 양을 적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나한테 맞는 화장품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 화장품을 최소한으로만 사용을 해주는 게 키포인트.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에게 이 얼굴 전체를 보여주는 게 처음이었는데 많이 떨릴 줄 알았는데요. 생각보다 떨리지 않네요. 역시 저지르고 보면 되는 건가 같아요. 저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